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성과 삶의 가치라는 교과목을 설명드릴 전영미입니다. 여러분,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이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로 커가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흔히 상상할 수 있는 기존의 교실에서 지식을 습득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알고 있는 지식을 실천하고 체험하는 활동이 필요한 것이죠. 인성과 삶의 가치라는 교과목은 바로 이러한 사회와 여러분의 요구가 결합된 교과목입니다. 교과와 비교과를 연계한 특화된 교양 교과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서 교과와 비교과를 연계한다는 것은 비교과 프로그램을 성실히 이수했을 때 학점을 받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인성과 삶의 가치 교과목은 기존에는 없던 교과목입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이 학기에 처음 개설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학년도 이후의 신입생들은 졸업 때까지 반드시 일 학점을 이수하여야 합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이전 신입생들은 졸업 요건은 아니지만 이수하면 일 학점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 좋은 것은요, 이 교과목은 패스와 페일로 나뉩니다. 그리고 두 개 이상의 교과목을 이수했다고 하더라도 일 학점만 받아갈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비교과 활동 기록으로 남게 됩니다. 인성과 삶의 가치 교과목에는요, 많은 비교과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어떤 비교과 프로그램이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우선 교양대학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볼 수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열린교양 특강과 글쓰기 프로그램입니다. 두 번째는 사회봉사센터에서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두 가지가 있네요. 자원봉사자 되기, 그 다음에 경기도 문화재의 발견 프로그램입니다.
교수학습개발센터에서는 좀 프로그램이 많습니다. 첫 번째가 기초학습 지원 프로그램, 두 번째가 수원 튜터링 프로그램, 세 번째가 또래학습 프로그램, 네 번째가 케이득 프로그램, 다섯 번째가 창의융합 프로젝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학생생활 상담연구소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집단적으로 심리를 상담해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잘 보셨죠? 네, 이 외에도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혹시 궁금한 프로그램이 있다면 해당 관련 부서에 언제든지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단계입니다. 프로그램을 이수한 다음 학기부터 본인이 원하는 학기에 학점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이 교과목은 자동으로 학점이 부여되지 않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학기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잘 보셨죠? 교과와 연계한 비교과 프로그램 어떠세요? 기존의 교과목과는 좀 다르죠? 대학생활을 좀 더 역동적이고 자기 주도적으로 해나갈 수 있도록 이 교과목을 잘 활용하셔서 보다 질 좋은 학습 경험을 쌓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인성과 삶의 가치 교과목 전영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